안녕하세요. 무등산 국립공원 동부사무소 자연환경 해설사 남순주입니다. 내 손안의 국립공원 이번 시간에는 무등산의 숨은 보물인 규봉을 찾아서 가을 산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봉은 무등산 남동쪽에 자리하고 있어서 이곳 장불재에서 꼬막재 방향으로 탐방로를 가야 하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줄지 지금 바로 출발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개미취가 청초한 모습으로 인사합니다. 높은 하늘과 붉은 열매들, 무등산에 가을이 깃들고 있습니다. 장불재에서 규봉으로 가는 길은 높은 오르막이 없는 평탄한 길로 가볍게 산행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숲길은 사계절 내내 다양한 야생화가 피어서 계절의 변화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지곡너덜입니다. 중생대 백악기 세 번의 화산 폭발로 생긴 무등산의 주상절리는 빙하기 풍화작용으로 부서지고 무너져 이렇게 산비탈을 가득 덮고 있습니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무등산 규봉암. 이제 저 암자 안으로 들어가면 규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규봉은 규석이 있는 봉우리입니다. 한자는 홀규와 봉우리 봉을 씁니다. 규는 왕이 제례 때 관복을 입고 손에 쥐던 옥으로 만든 홀입니다. 윗끝은 뾰족하고 아래는 세모지거나 네모가 지는데 옥처럼 밝고 네모지고 길쭉한 이곳의 주상절리대를 잘 표현한 이름입니다.
웅장한 주상절리대가 감싸고 있는 규봉암은 통일신라시대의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집니다. 전설에 따르면 의상대사가 전생에 이곳을 찾은 적이 있었는데 이승에서 다시 태어나 와보니 바위 틈에서 흐르는 물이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않음이 이상하게 여겨 절을 지었다고 합니다.
주상절리대는 수천만 년 동안 갈라지고 부서지는 풍화 속에서도 자신에게 깃든 생명에게 기꺼이 자리를 내어줍니다. 척박한 바위 틈에서도 나무들은 뿌리를 내리고 살아갑니다. 주상절리대와 어우러져 살아가는 나무들이 한 폭의 한국화를 그려냅니다. 규봉을 광석대라고도 부르는데 입석대, 서석대와 더불어 무등산 삼 대 석경입니다.
신비로운 광석대 중에서도 입구의 삼존석은 특별합니다. 큰 돌기둥 사이에 걸쳐진 바위 조각의 모습에서 시간의 흐름이 멈춘 듯 풍화의 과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규봉암에서 바라본 화순 적벽과 이서면의 너른 들이 가을의 정취를 더합니다. 규봉을 보지 않고 무등을 보았다고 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득 가을을 보고 싶을 때, 조용한 산길과 마음이 탁 트이는 풍경이 보고 싶을 때 규봉으로 오세요. 무등산의 숨은 보물인 규봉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